자, 빠르게 입장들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 생방송 바로 진행합니다. 어, 오늘 중요한 종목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여러분 빠르게 보시고 참여하셔서 수익 내시기 바래요. 어, 빠르게 입장들 하시고요. 자, 어, <clears throat> 오늘 일월 십칠일 어, 바, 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십오년 일월 십칠일 원포인트 어, 이매니저 어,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어, 장 금요일장이죠, 여러분. 금요일장이기 때문에 뭐 크게 이렇게 뭐 움직이거나 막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주말이라고 하는 또 불확실성, 그죠? 어, 쉬는 거 싫어한단 말이에요, 세력들은. 음, 그리고 투자자들도 마찬가지고. 어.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또 하, 수익 난 거 보세요, 여러분. 우리 지금 매일 수익 내고 있죠. 이십오 년 들어가지고서요, 어, 수익이 굉장히 좀 잘 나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의 어, 이, 이 계좌 색깔도 바뀐다니까요, 여러분. 예. 어정쩡한 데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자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음. 먼저 수익 난 거서부터 좀 볼게요, 여러분. 자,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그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삼, 삼 일 전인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한국하고 미국하고 한미 원전 동맹을 맺었다. 엠오유 체결했다. 어? 그래서 웨스팅하우스, 웨스팅하우스하고 있는 지재권, 그죠? 요, 요 분쟁이 해결이 된다라고 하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근데 지금 뉴스 나왔잖아요. 분쟁 해결됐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삼월에 있는 체코 원전. 체코. 얼마짜리예요? 이십사조짜리예요. 그죠? 이십사조짜리 수주에 청신호가 켜져 있다. 그러면 이 원전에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 뭐라 그랬어요? 밸브, 그죠? 밸브 쪽, 이음새 쪽, 어? 폐기물 쪽, 어? 이쪽 섹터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투파워, 자 보세요 여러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아, 없는 얘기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계속 수익 내고 있잖아요, 이렇게 매일. 자 보세요.
얘 뭐예요? 서전기전이었죠. 서전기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이렇게 감, 갑니다. 원전주 분명하게 움직일 겁니다. 이거 대응 시작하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이렇게 갈 거다. 오늘 차트 보세요. 갔죠? 자, 다음 거 뭐예요? 지투파워였죠. 지투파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런 종목 놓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목표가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자, 지투파워 차트 한번 잠깐만 볼게요, 여러분. 자, 지투파워예요. 예. 그죠? 지투파워 제가 보세요. 목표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구천 원 잡아드렸죠. 그죠? 얼마였어요? 오늘 고가가 보시면 구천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어? 뭐 정확하게 맞추지는 못했지만 비등비등하게 간 거예요. 그죠? 다음 것도 뭐예요? 보시면 우리 이거 알체라, 알체라도 말씀드렸었죠. 알체라 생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매수해 놓으시라고. 오늘만 십 퍼센트 급등 나왔어요. 그죠? 또 뭐 있어요? 자, 얘 뭐예요? 우진엔텍. 무조건 만들어진다. 어? 얘는 무조건 차트가 만들어지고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얘 뭐 우진엔텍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죠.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일억 만들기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주식이요, 여러분. 수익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뭐 백날 뭐, 뭐, 어, 고급 용어 쓰고 뭐 좋으면 뭐예요. 음. 수익이 나야지, 수익이. 예? 여러분 지금 매일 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이렇게 방송 보고, 음? 이렇게 얼굴 보고 막 오프라인 때 같이 만나서 소주도 먹고, 어? 어, 이런 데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저 지금 다른 데에서, 예, 전문가로 다시 오라고 많이 연락 옵니다. 근데 안 가잖아요. 이제 안 해요. 이제 지겨워요. 어. 매일 제가 여름 휴가를 제가 작년에 처음 갔거든요. 작년에 몇 진짜 몇 년 동안을 휴가를 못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전문가 활동을 안 하니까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 다 알려드리면서 매매하고, 우리 일억 만들기 방에 오시게 되면 소통방 있잖아요. 또 소통방에서 막 추격 문의도 하고 신규 문의도 하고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함께하고 있는데, 다른 데처럼 비싸냐 뭐 삼 플러스 삼 장난치냐고, 말장난이죠. 어? 삼 플러스 삼 육 개월 해드립니다. 뭐, 어? 월회비 뭐, 뭐, 뭐 사백만 원, 어? 입니다. 육 플러스 육, 어? 십이 개월, 어? 어, 뭐 팔백만 원입니다. 막 이러잖아요. 이런 데 가시지 마시고요, 여러분. 우리 한 달씩 한 달씩 학원 다니듯이 하죠. 제가 오늘 수영, 어, 추가 등록, 다음 달 거 이제 지금 재등록 기간이라서 하고 왔는데, 어, 다음 주서부터는 월화수목금 오 일 가기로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 달씩 한 달씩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해보다가 아 별로네, 수익 안 나네, 아예 나 그만할래. 그럼 그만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한 달씩 한 달씩 진행이 되기 때문에 부담도 없고.
하루에 커피 한 잔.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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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내셨다라고 해서 이거 보내주셔가지고 이거 뭐예요? 이거 백다방 백다방 거 요거 하나 지금 마시고 있거든요. 어, 이런 거 하루에 한 잔만 안 드셔도 일억 만들기 들어오실 수 있단 말이에요. 응? 오셔라. 응? 여러분, 주식이요 만만한 시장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셔서 설 전후로 해가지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응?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백만 원만 사놔도요, 한 달 우리 이거 수강료 이상 뽑는다고. 백만 원만 사놔도. 지금 우리 소액반에 계신 분, 일억 만들기 반에 계신 분들 얼마나 좋아하시는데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혼자서 매매하고 막 이렇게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예, 전화번호 제 거 아시죠? 예, 그 번호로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좀 살펴볼 만한, 자, 살펴볼 어, 오늘 섹터하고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오늘 이슈가 있었냐면, 어, 오전에 여기에다가도 올려드렸죠. 이렇게 어, 브리핑 자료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렸는데, 자, 뭐냐 그러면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두 가지 이슈가. 첫 번째는 뭐냐? 음, 바로 바이든. 바이든이 행정명령을 내렸어요. 얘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어, 뒷방 늙은인데 그래도 이빨 빠진 호랑이도 호랑이입니다. 어. 자, 바이든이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어떤 행정명령을 내렸느냐? 바로 사이버 보안에 관련된 거예요. 사이버 보안. 음. 왜? 왜 그럴까요? 에이아이 섹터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양자 컴퓨팅, 양자 암호, 얘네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게 보안 쪽이에요. 보안. 디지털 보안, 사이버 보안. 아시겠죠? 에이아이가 발전되게 되면은 그만큼 데이터 유출이라던가 정보 유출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사이버 보안에 관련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이든이 뭐라고 했느냐? 어? 야, 너희들 말이야, 행정명령에 서명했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예산이 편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산. 그죠? 어, 돈이 이제 들어온다. 정부 정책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정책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싫어하는 거 있죠. 랜섬웨어. 그죠? 랜섬웨어. 어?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뭐 사이버 해커, 해커, 해킹 뭐 이런 거. 해킹. 그죠? 해킹이라고 할게요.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 보안을 제재를 강화를 해라. 명령 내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예요? 디지털 신분증.
디지털 신분증을 장려해라. 어. 양자 컴퓨터를 활용한 해킹에 대비하라. 명령 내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차기 행정부가 들어선다라고 해갖고 트럼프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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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산안 깎겠어요? 왜? 지도 에이아이 혜택 봐야 돼요. 어? 어쩔 수가 없는 대세의 흐름이라고. 그러면 계속적으로 이게 지시가 되겠죠. 사이버 보안 관련주 보셔야 됩니다. 예? 원전 관련주 제가 분명히 며칠 전에 미리 말씀드렸던 거예요. 사이버 보안주 봐야 된다라고 제가 지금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아시겠죠? 어, 이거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 이슈 뭐예요? 두 번째 이슈. 한은에서 어제, 요거는 이제 부가적인 걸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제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 한은에서 금통위가 열렸었죠. 어떻게 됐어요? 금리 동결을 시켰어요. 대부분 다 인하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죠? 근데 동결이 됐어요. 근데 한은 총재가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정말 예상 밖의 이야기를 했죠. 어? 이런 얘기 안 할 줄 알았는데 뭐예요? 환율이 굉장히 상승을 해 있기 때문에 어? 이거를 금리를 내릴 수가 없다. 인하를 할 수가 없다. 어, 왜 그러느냐? 왜 그러느냐? 한국이 있어요. 미국이 있어요. 한국에서 금리 이 퍼센트 준다라고 할게요. 가정, 그냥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삼 퍼센트 줘요. 그러면 마크, 그죠? 엘리, 제인, 얘네들 어디 가갖고 어디, 어디에, 어디에다가 돈 보내겠어요? 한국에다가 할까요? 미국에다가 할까요? 즉 외환이 유출이 된다 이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환율 다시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동결을 했는데 천사백팔십 원까지 갔었죠. 어? 자, 삼십 원 정도는, 야, 이런 얘기를 얘가 대놓고 할 줄은 몰랐어요. 삼십 원 정도는 계엄령 때문에 올라갔다. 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어, 하는 총재가 얘기, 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 십 원 차이가요. 십 원, 삼십 원이 올라갔는데 십 원만 올라가더라도 한국전력에서 손실 금액이 이천억이랍니다. 그럼 삼십 원이 올라갔어요. 육천억이에요. 육천억. 근데 한국전력뿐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이렇게 손실이 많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상황을 보았을 때에는 인하를 시키는 게 맞아. 맞아. 왜? 경제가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시장에 돈이 뿌려져야 되니까. 여러분 아직까지도 이거 모르시는 분들 안 계시죠? 어.
아니, 모르실까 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더라고. 아무튼 왜, 왜 경기가 안 좋을 때 돈을 풀고 경기가 좋을 때 금리를 올리고 뭐 이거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금리가 이제 동결이 되었던 거예요. 근데 뭐라 그랬어요? 인하는 계속될 것이다. 어, 금리 인하는 계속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이슈는 뭐냐 그러면 원전이에요. 원전. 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웨스팅하우스하고의 분쟁이 어? 종결이 되었단 말이에요. 예전에 뭐라 그랬어요? 한국이 야, 우리가 체코 원전 수주할게. 어? 얼마짜리예요? 이십사 조짜리예요. 그랬더니 웨스팅하우스에서 야, 한국 니네 임마 그거 우리 기술인데 왜 니네 거인 척하는 거야? 야, 그만큼의 우리한테도 지분이 있는 거 아니야? 야, 니네들이 만약에 백억을 벌면은 사십억 내놔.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이것 때문에 분쟁이 있었는데 어떻게 됐다? 한미 원전 동맹 엠오유를 체결을 하면서 이 부분이 해소가 됐다. 그래서 오늘 원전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던 것이고, 상승이 나오는 부분들을 이미 자리를 만들어 놨었다는 얘기죠. 세력들이 들어가서 자리가 이미 만들어져 있던 거예요. 그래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게 주식 판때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 오늘 원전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들이 나왔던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사이버 보안 쪽도 하나 봐야 될 것이고, 그죠? 뭐예요? 그렇죠. 원전 쪽도 하나를 봐야 되겠다. 음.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많이 안 누르면 이제 종목 안 갖고 올 겁니다. 그냥 시장 브리핑 상황만 해드릴 거예요. 아, 좋아요 많이 안 눌러주시면은 이제 종목 말씀 안 드릴 거야, 정말로. 예, 좋아요도 뭐 수익 내드리면 뭐해. <laughs> 수익 내면 뭐 할 거야. 그죠? <laughs> 그렇잖아요. 음. 자, 한국전자인증 가지고 왔습니다. 디지털 신분증, 그죠? 여러분들 한국전자인증, 한국정보인증, 어? 이러한 것들 놓치시지 마시라. 한국전자인증이에요. 자, 보세요. 잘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요? 엉덩이 토닥토닥 해줘야 되겠죠? 배당주죠. 그죠? 증자한 적 없죠? 그죠?
아, 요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 밸류업 관련되어 있는 거. 우리 지금 비엔케이 금융지주 이십삼 퍼센트 수익권이죠. 얘 단기 종목 아니라 그랬어요. 비엔케이 금융지주. 어. 어, 나중에 비엔케이 금융지주 분석해 드릴 때 요 피비알 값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 밸류업에 대해서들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 자, 보세요. 한국전자인증이에요. 아니, 배당도 주고 증자도 안 했고 실적도 괜찮아. 그렇는데 니네들 왜 이렇게 저평가돼 있어? 어? 아이고, 여기에 또 이거 돌파매매 들어간 양반들 어떡할 거예요? 어? 지금 다들 뭐 하고 있어요? 다들. 어? 그 쓰잘데기 없는 리딩방 들어가가지고 쓸데없는 리딩방 가갖고 여기에 들어갔던 양반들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밤마다 밤마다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뭐라고 기도해요? 제발 본전만 오게 해주세요. 제발 본전만 오게 해주세요. 아이고, 저 이거 삼만 원 간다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아이고 어떡해요? 저 이거 본전은 올까요? 이러고 있다고. 어? 그런데 매니저는요, 저는요, 이제부터 관심을 갖겠다. 이제부터 관심을 갖겠다. 하락 추세에서는 매매하지 마시라 그랬죠. 하락하고 있는 추세에서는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특히나 초심자분들은 더더욱이. 아니, 추세라는 게 있잖아요. 추세라는 게. 어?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어때요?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하락 추세였죠. 하락 추세에서 어떻게 됐어요? 변곡점 발생했죠. 우상향으로 바꿔 나왔죠. 추세 라인 지지받으면서 상승하고 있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종목은? 어? 남들 다 저쪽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혼자서 반대로 달려갈 거예요? 어? 남들 다 그 한식 뷔페 가갖고 일렬로 서가지고 다 밥 뜨고 있는데 나 혼자서만 저쪽에서 이렇게 쓸어올 거예요? 아니잖아요. 대세를 따라야 된다. 대세를. 응? 역주행하실 거냐고. 그죠? 한국전자인증 길게, 얘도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삼천백 원 라인서부터, 아 근데 오늘 지금 요 자리에서 지금 대기 매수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 삼천백사십 원, 삼십 원 라인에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조금 아깝긴 하거든요. 지금도 괜찮아요. 삼천백, 삼천이백 원 이하에서 그냥 삼천이백 원에서부터 얼마까지냐, 여기. 여기 얼마예요? 여기 삼천오십 원까지, 삼천이백 원 이하 삼천오십 원까지 분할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닥 다 담아놓으시면 되겠다. 어, 담아놓으면 되겠다. 음, 크게 한번 올려줄 겁니다. 네? 크게 한번 올려줄 거예요. 얘는요, 삼천삼백오십 원 여기죠, 여기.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요 라인. 삼천, 잠깐만요. 여기다 라인 하나 그어 놓을게요. 어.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을 얘가 뚫어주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땅 뚫죠. 그러면 요 고점을 못 넘기고요. 여기서 조정이 이렇게 한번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서 삼천칠백오십 원에서 한 번 더 뚜까 맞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우상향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어. 근데 이 상승폭이 작지가 않을 거다. 왜? 이 한 번 올리면은요, 십팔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이렇게 올리는 애예요. 뻑하면 십 퍼센트예요. 이날이 팔월 오일 맞죠? 그러면 아, 얘 진짜 기가 막힌다. 자, 이거 지금 라인 한 번도 돌파 못했잖아요. 그죠? 이거 터치하러 옵니다. 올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체크해 놓으시고, 어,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미국에서, 에? 정말 강대국 미국에서 사이버 보안에 대한 행정명령을 바이든이 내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관련주들 분명하게 수혜를 받는다. 그리고 거기에 관련돼 있는 종목들 수혜를 받으니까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어떤 섹터 봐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요, 예, 자, 자, 삼성중공업이 지금 만 삼천삼백 원이에요. 제가 구, 우리, 우리 만 팔백 원 이하서부터 제가 계속 매수해 놓으시라 그랬었죠. 예. 어? 뭐예요? 조선업. 조선, 조선, 어? 조선해운. 이거요, 여러분. 노, 올해에 돈 버시려면요. 올해에 돈 벌고 싶으시면은 조선 섹터 있죠. 예? 조선 섹터. 조선 해운이에요. 무조건 한 종목 이상은 포트에 담아 놓으세요. 예? 왜냐면요, 조선해운은요, 지금 미국에서 얼마 투자한다 그랬어요, 트럼프가. 예? 천육백조. 미국 해군, 해군이에요. 어, 해군, 군함. 그죠? 조선 이 업의 가장 세계 최고 기술력을 어디라고 했다고요, 트럼프가? Korea, South Korea. 응. 한국이 우리나라예요. 천육백조를 투자한다 그랬습니다. 이미 우리나라 조선업에 지금 현재 수주가 들어온 것만 백사십조예요. 백사십조. 사 년치 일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주식시장은 뭐로 움직인다고요? 기대감, 기대심리. 야, 어? 야, 트럼프가, 어, 한국이 이 조선업에 대해서는 왔다라 그랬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응? 야, 그러면은 조선 관련주들, 조선 기자재 쪽, 어? 야, 이쪽 섹터 수주를 많이 받겠는데, 그런데 조선하고도 엮이고 방위산업하고도 엮이고, 잘 들으세요 여러분. 어? 로봇하고도 엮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슈가 여러 가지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거라고. 조선업도 하고 있고 방위산업도 하고 있고 로봇도 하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재무 다 괜찮아. 어? 저점이야 지금. 밑에서 물량 들어왔어. 들어가야죠 이런 거는. 어? 들어가야 된다. 요 종목 우리 일억 만들기 소액반 빨리 오세요. 조만간에 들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내시라고요. 이렇게 수익 나는 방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 내고 있는데. 네. 하루에 여러분 커피 한 잔만 아끼셔도요. 어? 남들 다 와가지고 수익 내고 있는데 뭐 그렇게 어? 고민을 하세요. 한 달 해보시고 나서 아 별로네, 야 뭐 수익도 별로 안 나는구만, 그러면 안 하면 그만 아닙니까? 그죠? 한 종목만 수익 내더라도 충분하게 여러분들 그 이상으로 수익금 뽑아가실 수 있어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지금 번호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시는 분들한테 추가 오 일 서비스 더 드립니다. 지금 설 연휴 기간 동안 빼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깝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함께 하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네. 크게 갈 종목 준비되어 있으니까 매니저 믿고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 참여하세요. 아시겠죠? 자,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 보시게 되면 요 무료방 링크 있어요. 요 방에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요 그러면 잠시 후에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성공투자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였습니다. 방송 마칠게요. 아우, 목 아파. 네, 티라미수케, 티라미수케. 이거 무슨 노래 제목 같은데 아닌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내실 분들 빨리 오세요. 아시겠죠? 아, 목 아파요, 여러분. 지금 삼십 분 몇 분이야? 삼십 분 동안 떠들었어. 아, 힘들어, 힘들어. <laughs> 자, 텔레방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매니저였습니다.